선생님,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음, 네.
조상의 덕을 보는 사람들이 이제 따로 있잖아요.
음, 네.
그게 이제 조상의 덕이 있다고 저는 믿고 있는데, 그 조상의 덕을 제대로 이제 볼 수 있는 방법, 이게 또 따로 있을까요?
음, 음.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. 이제 그 제 아시는 분들, 제 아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지인이 이제 형제가 한 칠남매가 되세요. 근데 이제 칠남매가 되는데 다 위에 형은 돌아가시고 그 밑에 분 형제들 중에는 다 제사를 교회를 다닌다고 안 지낸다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막내분이 그 제사를 모시고 가셔서 제사를 아주 정성껏 어, 그 부부가 뭐 아주 성심성의껏 제사를 잘 지내셨어요. 근데 그 위에 형들, 물론 뭐 꼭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 위에 형제분들은 중간에 돌아가시거나 또 아프거나 병이 들거나 그랬는데 그 제사를 모시는 막내집은 집안이 막 불어나는 거야. 늘어나고 애들도 너무 잘 되고. 음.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우리가 조상님 제사를 지내는데 어, 조상님이 와서 그 음식을 잡수고 가시는 건 아니잖아, 아니잖아요. 싸가지고 가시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러면 그 조상님을 우리가 물 한 그릇을 떠놓든 밥 한 그릇을 떠놓든 일심정성을 다 들여서 그 제사를 모시면 조상님이 그 음식 냄새에 응감을 하시고 그걸 받아서 잡수고 가시는 거예요. 어, 그런데 자, 우리가 조상 제사를 지내면서 형제들이 모여서 싸우고 어, 만장같이 차려놓고 음식을 많이 차려놓을 그 조상님이 마음을 편하게 그 제사상을 받으시겠어요? 아니잖아요.
네.
음, 작게 하더라도 내가 정성껏 내 성의껏 조상님을 간절하게 섬기면서 내가 제사를 지내면 그 발복은 어, 저한테 나한테 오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사를 지낼 때는 꼭 마음으로 지내세요.
음.
마음으로 지내야지 수박 겉핥기 마냥 의무적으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마음으로 성심성의껏 많이 차린다고 더 복을 받는 건 아니야. 어, 내 마음의 정성인 거지. 그리고 특히 첫째로 형제분들이 오실 거 아니에요. 싸우지 마세요. 응? 또 부부지간에도 싸우지 마시고 어, 자식 간에도 불화도 하지 마시고 제사를 지내면 한 마음과 한 뜻을 가지고 제사를 일심정성으로 자 성의껏 제사를 지내시면 그 조상님이 자 금방 벌을 주면 하루아침에 주시겠어요? 상을 주면 하루아침에 주시겠어요? 그 조상님이 그걸 다 부수시고 다 그 발복이 본인 당대에 가기도 하지만 자손한테도 가는 그런 방법이니까 여러분들 제사 지낼 적에는 화목하게 웃으면서 어, 한마음이 돼서 성심성의껏 그렇게 제사를 지내주시면 그 조상님이 발복을 꼭 주실 겁니다. 주시고요. 어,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, 제사를 지낼 때는 뭐 진짜 부침개 하나를 붙여도 뭐 밥을 하더라도 아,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가 어, 뭐 우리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우리 잘 잡수고 가셨으면 좋겠다. 기쁜 마음으로 이쁜 마음으로 제사를 지내주시면 반드시 조상의 발복이 옵니다, 여러분. 그래서, 그래서 마음을 항상 성심성의껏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
어, 그러면 그 발복은 본인 대 아니면 자식대라도 그건 분명히 가니까 제사 지내는 거를 소홀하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
저도 제사 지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지만 어, 마음으로 지내요, 저도. 어, 그리고 형제들끼리 꼭 화목하게 싸우지 마시고 너 잘났네 나 잘났네 하지 마시고 어, 그렇게 지내시면 좋은 일이 반드시 꼭 있을 겁니다, 여러분.
음.
음.
그 조상의 덕을 이제 받고 있다고 받는다, 약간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나요, 따로?
음. 있죠.
그래요?
그럼요.
음,
제사를 뭐 안 모시다가 제사를 지냈는데 바보 아닌 이상 본인이 다 느껴지지.
네. 음,
어, 내가 조상님 제사를 모셨는데 일이 너무 잘 됐다. 일이 잘 풀린다.
음,
어? 그런 거가 본인이 일단 느껴지잖아요. 피부로 와닿잖아. 근데 그거를 뭐 조상님 제사를 지내다가 안 지내는 경우도 있고 안 지내다 지내는 경우가 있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안 지내다가 지내는 경우에 발복이 훨씬 많아요.
아,
지내다가 안 지내는 경우보다는. 지내다가 안 지내면은 거의 그 집은 망해. 보면은.
아, 그래요?
어, 망한다고. 망하는데 이제 안지 원래부터 안 지냈다가 누가 뭐 중간에 돌아가시거나 뭐 그랬을 때 뭐 옛날에는 뭐 자식 없는 조상님 무조상도 제사를 모셔와서 일부러 지냈잖아요.
네. 네.
어? 그러면 그런 집들은 다 잘 되는 거지. 그건 당사자가 지내는 사람이 그건 피부로 느낄 수가 있어요. 그거는. 음.
네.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